너 정말 뜬금없군요.
조디악 머리 감고 온대 갑자기.
아니 머리 깎아야 되는데 안 깎은 지 너무 오래됐다.
머리 감고 왔음?
어.
머리 감고 오더니 이번에 깎고 와야 된다네. 깎고 올 거야?
어쩌지?
조디악 머리 말렸어?
아니?
머리 말려야 돼. 안 그러면 탈모야.
나 숱 존나 많아.
그거 한순간이야.
아.
우리 집은 탈모가 없어.
그거 후천적 탈모야. 머리 안 말리면.
어, 씨발 무서운 소리 하네?
야, 너는 왜 저주 내리는 거야,
저주 내리자.
아
아, 나도
뭐야?
근데 지금 말리고
머리 감고 머리 안 말리는 거 습관이었는데 그 머리가 습해지면은 거기에 뭐 곰팡이가 핀댔나?
어우.
아무튼 뭐 비슷한 그런 거였어.
응.
나 지금 그래서 깎고 있긴 해. 수건으로.
어.
얘들아 나 실버 버튼 왔어.
쭉쭉.
이야, 추추.
그거를 받는구나.
어.
어, 왜 나도 받았는데?
아니 근데 보내던데?
그래? 신청을 해야 받는 거 아니야?
맞아.
어 신청 쉽던데?
왜 감동을 안 받았어?
귀찮아서. 나중에 몰아서 받을래.
예.
라면 받침으로 쓰면 좋아.
붕어야 인생은 아무도 몰라. 내가 탈모 진행화 될 것처럼
그게 뭔 상관이야, 근데? 어,
다음은 받을 수 있을까?
아, 뭐야.
어...
응?
얘들아 너네 앞머리 어디까지 와?
나 앞머리 길렀는데?
어디까지 와?
여자랑은 좀 다르지 않나? 남자랑?
어?
내가 이길 듯 여자는.
앞머리가 없다는 뜻인데?
아 후두부만 있어 그럼?
어?
어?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앞머리랑 남자들이 생각하는 앞머리가 다를걸?
뭐라고? 어?
어?
앞머리를 길렀다니까?
헤어스타일이 뭐임?
앞머리를 넘기는데?
너랑은 다를 듯?
어?
어 올백?
아니, 올백이 아니고 옆으로 넘기는 건데?
레이나 스타일? 살짝 레이나처럼? 니 저러고 다녀?
아니, 이건 아님.
레이나 컷 멋있다.
근데 예쁜 사람이 하면 예쁠 듯, 저 머리도?
어 예쁜 사람이 굳이 저 머리 안 할 듯?
레이나는 했는데?
레이나 못생겼.
레나 예뻐.
예쁜데? 응.
그냥 저 레이나 컷 머리 감고 뒤로 넘긴 거 아님? 물 묻은 상태로?
저거 아님? 머리 이렇게 감다가 뒤로 이렇게 탁 한 거 아니야?
어, 그니까.
솔직히.
나 앞머리 입술까지 내려옴.
바이퍼 헤어스타일도 예뻐.
아? 맞아, 바이퍼 예뻐.
어, 맞아. 바이퍼 진짜 칼단발 진짜 이쁨. 진짜 진짜 단발 이쁨. 진짜 이쁘다.
똑단발?
와, 진짜 이쁨. 근데 단발 근데 진짜 이쁨.
약간 단발, 아, 감붕어 단발 좋아하는구나.
어? 나 지금 살짝 단발 느낌임.
아니, 단발인 걸. <laughs>
나 지금 되게 섹시해. 네가 좋아할 것 같아. 색깔은 뭐가 좋아? 색깔은 뭐가 좋냐고 묻잖아. 그걸로 염색한다니까!
내가 대답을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지금 그대로가 좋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어. 아, 그 저 뭐냐.
단발은 검정이지.
검정도 이쁘긴 해. 단발이 이뻐서 그래. 무지개색만 아니면.
단발 검정이 이뻐. 단발은 노란색 머리는 좀 뭔가 과하고 검은색이 이뻐.
근데 노랑도 이뻐.
블론드가 이뻐.
블론드가 어?
그 색이.
조디악 들었지? <laughs> 자연스럽게 유도했다. 조디악 블론드래.
들었지?
왜냐면 내가 지금 그 색이거든.
뭐야, 커플색 뭐야?
커플머리?
누구랑 커플인데?
조디악이랑.
저녁이랑.
진짜 왜 그럴까? 아니, 조디악임 과분하지.
앙키모치?